아니, 월요일 아침부터 어쩐 일이시죠?
일 시켜가지고 졸려 죽겠는데.
네. 오늘 무슨 일 하러 왔죠?
<laughs> 재능 기부라고 지금 시국이, 시국이 안 좋기 때문에.
그죠? 네. 어, 무슨 재능을 기부하러 오셨나요?
독서
본인이 드리프트보다 더 잘하는 게 있잖아요.
뭐 그럼요. 옆으로 가는 건 다 잘합니다.
<laughs> 아, 이따, 이따 보시면 알 겁니다.
<laughs>
여러분, 이준희 선수가 어, 드리프트보다 더 잘하는 게 뭔지 이따 보시면 알 거예요. 이따가 운전할 머신 어디 있죠?
저 니치유라고 일본에서 새로 생긴 제이디엠 브랜드라고 저희 보시면 멋진 자태를 뽐내고 있습니다.
에, 몇 마력이에요?
일단 마력으로 측정하기는 좀 그렇고,
모르지. <laughs> 토크가 세죠, 토크가.
네, 토크가 세죠. 그 경량이고 요즘 트렌드에 맞춰서 전기차.
음, 그리고 보니까 완전 락티프 같더라고요. 네.
아니요, 저거는 구동축이 아, 전륜입니다.
네. <laughs> 네.
<laughs> 전륜인데 원돌이가 돼요. 좀 이따 보시면 압니다.
어, 네.
네.
사십 피트 컨테이너 하차하는 날! 어, 이 큰 차를 여기서 돌리기 정말 쉽지 않을 텐데. 아, 진짜 운전 잘하신다, 이 사장님. 여러분들. <laughs> 아, 멋있네. 역시 잘 어울려. 너한테는 이게 잘 어울려. 버킷 시트보다. 이 버킷 시트보다 이거를 뭐라 그러죠?
뭘 뭐라 그래, 지게차 시트.
어.
이거 내 거, 이거 좋아요. 스프링도 이렇게 달려있네.
어.
형이 멈춰줘.
어.
이쯤 되지 않을까?
어. 스톱! 어, 마치 <laughs> 경기 전 스타트 라인에 대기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? 네, 해줄까, 이거? 이거?
<laughs> 이미지 트레이닝 중입니다.
<laughs> 해줄까요? 이거?
<laughs>
<laughs>
어, 어, 어디지? <laughs>
오케이.
줄 없죠? 예. 줄이 없죠?
줄이요?
예.
줄은.
잠시만요. 잠시만. 저거를 뭐 줄을 해가지고 지게차에가 당겨버리면 가벼우니까 바로 타고 나오죠.
좀 더 들어와.
아, 이렇게?
더 밀어주세요.
좀 더 들어와.
밀어주세요.
밀으라고?
오. 아, 재능 기부 감사합니다.
아, 기부예요 그냥?
어. 이걸로 원돌이 된다고요?
원돌이 아, 형, 형 앞에 태우고 가능하죠?
아, 싫어요.
<laughs> 원돌이 공간이 협소한데 발목까지 다 날아가실 것 같은데요?
어. 따뜻해가지고. 자리가 여기 난로 켜면 되잖아. 내 집 깔아봐. 어, 촛불.
다 됐어? 장도는 됐다.
네, 사장님. 아, 진짜 빠뜨릴 뻔했네. 아, 간짜장 맞죠? 맞죠? 네.